네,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예수님의 두 질문으로 시작됩니다. 첫 번째로는 사람들에게 질문하시죠. 어떻게 물으실까요? 이십칠 절입니다. 빌립보 가이사랴에 가셔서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제자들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냐? 자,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질문을 던지시고 그 다음 질문을 던지시는데 이게 이제 이십구 절에 나오지 않고, 네, 그게 아니고 밑에, 그쵸, 제자들에게 또 물으시죠. 그쵸, 그쵸, 맞아요. 아, 이십팔 절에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자들이 여짜어 이르되 예수님은 세례 요한, 엘리야, 선지자 중에 하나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른 질문을 하세요. 물으시되 이십구 절인데요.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자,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아까 사람들은 예수님이 선지자 중에 하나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제자들에게 물었던 그 질문에 제자들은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예수님은 누구시다? 이십구 절, 주는 그리스도 신이이다 하매. 자, 이 두 대답 사이에 좀 어떠한 질적인 차이가 있는 걸까요? 좀 이렇게 사람들이 선지자라고 얘기하는 거는 조금 안 좋은 표현일까요? 선지자도 굉장히 훌륭하죠, 사실. 왜냐하면 구약에 많은 선지자들이 존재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선지자의 이미지는 좀 어떠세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공동체 유대 백성에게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선지, 앞을 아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이 선이 실제로 이 앞이기도 해요. 앞에서 이야기하는 공동체의 리더이기도 합니다. 선지자는 굉장히 중요하죠. 혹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선지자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좀 어떤 느낌일 것 같으세요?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좀 들을까요? 예전에 저희 그 학교에서 한 교수님이 이렇게 좀 표현하셨는데 그게 아직까지 너무 기억에 남아요. 갑자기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얘들아, 선지자가 어떻게 예언을 했을 것 같느냐? 저희는 이제 아무 대답할 수가 없죠. 왜냐면 교수님이 생각하신 게 있기 때문에 대답하면 무조건 틀려요. 뭔지 아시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다 조용하니까 교수님이 이러시는 거예요. 선지자들이 갑자기 막 눈이 갑자기 뒤집히면서 막 흰자가 나오면서 갑자기 막 몸을 흔들면서 갑자기 하나님이 막 그 알려주시는 거를 그대로 막 얘기했을 것 같냐는 거예요.
딱 그게 구약에서 선지자들과 반대편에 서 있는 주술사들이 그런 행동을 해요. 하나님의 선지자는 어떻게 예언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냐? 시대를 향한 통찰과 숙고와 그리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전적인 의존과 그리고 하나님께 붙들린, 우리는 그것이 성령의 감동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을 선명하게 알게, 알게 되고 그것을 이스라엘 향해서 담대하게 그 어려운 상황에도 전파하는 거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죠, 선지자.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보니까 뭐 세례 요한 등등 그 당시에도 선지자와 같은 반열에 올라갈 것 같은 사람들이 꽤 있었나 봐요. 예수님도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베드로가 고백하는 건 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는 뭐냐? 이 구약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대해오고 고대하던, 기다리고 기다리던, 흔히 말하는 그 메시아에 상응하는 단어입니다. 어떻게 번역할까요? 구원자입니다. 구원자. 도대체 이제 왜 구원을 얻어야만 했는가? 요걸 알기 위해서 그 키워드로 저희가 이 장소에 좀 집중을 해보려고 해요. 자, 어디에서부터 구원을 받았을까? 제가 아까 읽었었는데요. 이십칠 절을 보면은 지금 제자들이 서 있는 곳, 이 무대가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빌립보 가이사랴가 어디인가? 이 가이사랴, 이게 어, 조금 언어를 풀어보면 카이사르입니다. 카이사르. 카이사르 하면 떠오르는 거 있으세요? 율리우스 카이사르? 율리우스 시저? 맞습니다. 로마 황제죠. 이 카이사르 이후에 그 초대 로마 이 황제들은 카이사르라는 이름을 다 이어받았어요. 성경에 나오는 그 가이사도 이 카이사르에 대응하는 언어입니다. 그러니까 황제라는 뜻이죠. 자, 근데 왜 이름이, 지역 이름이 빌립보 가이사랴일까? 황제에게 헌정된 땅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기는 아직 이 이스라엘권 안에 있잖아요. 쉽게 말해서 지금 이 상황은 로마에 의해서 흔히 말하는 지배를 받고 있던 우리나라의 마치 식민 통치와 비슷한 개념으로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역 조금 더 봐볼게요. 이 지역이 어떤 지역이었냐면 이미지 그려보셨을 때 밖에 나가면 수많은 이방의 신들을 섬기는 신전들이 가득했던 곳입니다. 근데 역사가 깊어요. 이 구약을 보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갈라지고 북이스라엘은 남유다로 가는 것을 막아야 돼. 백성들이 남유다로 가니까. 남유다 왜 가죠? 예루살렘 성전에 가는 거예요. 하나님 예배하러. 그걸 막기 위해서 뭘 해요?
곳곳에 산당을 세워요. 거기 말고 여기서 예배드리라고. 근데 그 산당에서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합니다. 바알 신전이 돼요. 이 장소가 학자들이 추정하기에는 그 바알 신전들이 많이 있었던 곳이에요. 근데 이 구약, 이곳이 이 멸망하면서 어느 문화권으로 갈까요? 헬레니즘으로 갑니다. 헬레니즘 뭐죠? 그리스. 그러면 그리스 로마 신화. 자, 이 지역을 보면은 제우스 신전, 그리고 뭐 그 당시 염소를 숭배하던 신전, 다양한 그리스 신전들이 또 발견돼요. 그러다가 지금 어디까지 왔을까요? 로마까지 왔죠. 로마에서 제일 중요한 신은 누구? 황제. 황제가 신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수많은 우상들을 섬겼던 흔적으로 가득한, 실제로 신전이 버젓하게 있는, 이 얼마나 큰 사이즈였을까요? 얼마나 큰 사이즈였을까요? 제가 자료를 찾아보다가 가져오지는 못했는데, 네, 가져오지는 못했습니다. 저작권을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빌립보 가이사랴 이렇게. 진짜 그 신전이 그 암벽을 이렇게 정말로 그 엄청난 절경에서 깊이를 알 수 없는 암벽이 쫙 쏟아져 있는데 거기가 다 깎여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거기가 이렇게 좀 이렇게 파괴되고 했더라고요. 근데 그걸 복원해 놓은 걸 봤었을 때는 정말로 사람이 섰을 때 압도적인 압도감을 느끼는 그런 상황. 그러면 지금 이 베드로가 이 고백을 할 때 이 고백이 위대한 까닭은 이 베드로의 등 뒤로 우리는 그걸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수많은 신전들. 근데 그 당시 신전들, 신을 숭배한다는 것이 뭐와 연관되어 있었을까요? 단순한 신앙심? 이거 아닙니다. 라이프 스타일과 연결돼요. 신이 있으면 뭐가 있죠? 신전? 신전이 있으면은 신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당시에는 이 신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길드가 만들어지고 상업활동을 하고 돈이 오고 가는, 쉽게 말하면 권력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굳이 지금 베드로를 불러다가 제자들을 쫙 데리고 왔는데 하필 물어보는 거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럼 그 너희는 나를 누구라, 누구라 하느냐라고 할 때 예수님은 뭘 염두에 해두고 계신 거예요? 오늘 아침 이 길을, 마을들을 거닐면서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도시에 수많은 정치를 가득한 그 정치가 느껴지는 수많은 신전들, 그것들이 머릿속으로 떠올릴 때 단순한 신이 아니라 권력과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나를 구원할 수 있는 터전이 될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을 주는 그것들 사이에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죠.
되게 이런 상황에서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가지는 그런 위대함은 뭔가 우리가 수세에 몰렸을 때, 마지막에 잡을 것이 하나 없었을 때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요것이 아니라 어쩌면 내 눈앞에 펼쳐진 수많은 선택지들, 그것도 굉장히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마치 그것이 나를 구원해 줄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을 줄 때 그것들을 넘어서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받게 되는 신앙의 도전 첫 번째는 우리의 어떤 신앙의 고백은 결국엔 이 순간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몇 번, 그리고 삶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신앙의 기회들이 오고 그 신앙의 기회 안에서 내가 또 경험을 하게 되고 그 경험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조금은 알게 되는 것들도, 아, 신앙이 이런 거구나, 아, 이런 게 교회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는 기회들도 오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다음인 거죠. 그 다음 넘어서 예수님을 따라서 가고 있었었는데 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내 길이 옳은 길인가 의심이 들던 찰나에 내 눈앞에서 펼쳐지는 그 수많은 신전들, 어, 저거야말로 날 구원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 비교의 상황에서 예수님은 스스로 그 비교의 상황을 일부러 만드신 거예요. 저 신전을 다 무너뜨린 다음에 나만 섬겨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그 고백을 할 수 있게끔 상황으로 몰고 가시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이 우리가 위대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마태복음에 가면 뒤에 하나가 더 붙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까지 붙는 거예요. 마가복음도 마태복음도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이 성경의 분기점으로 보고 급격하게 스토리가 바뀔 정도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중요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더 중요한 건 저희는 그 뒷내용을 살펴보려고 해요. 자, 굉장히 위대한 신앙 고백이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은 그에 대해 어떻게 대답하시나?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입니다. 자, 베드로가 그 고백을 하자 예수님이 이제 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요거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예수님이 비로소 가르치세요. 비로소. 그때야. 지금까지는 이 이야기를 한 적이 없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 이야기를 하자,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라고 이야기하자 그때 가르치시는 게 바로 나의 고난, 내가 죽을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는 바로 베드로의 반응이 오늘날 저희가 오늘 주요하게 살펴볼 것인데요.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이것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자, 단 두 절 전에, 단 한 절 전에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고 베드로는 그 모든 신전을 뛰어넘어서 그 모든 욕망과 권력과 또 다른 구원자들 넘어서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라고 고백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단 두 절 만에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합니다. 이 예수를 붙들고 항변한다는 표현 좀 더 봐볼게요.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이 붙들다라는 게 take aside, 데리고 가요, 갑자기 예수님을. 그리고 rebuke 한다고 그래요. Rebuke. 꾸짖는 거예요. 좀 그래서 원어 찾아봤어요. 좀 이렇게 뉘앙스가 뭔지 정말 정확하게 번역되어 있어요. 예수님을 데리고 가요. 예수님 일로 와보세요. 그리고 rebuke. 예수님을 이 원어 성경 보면은 꾸짖어, 꾸짖어요. 근데 이 단어가 어디서 쓰이는지 아세요? 예수님이 제자를 꾸짖을 때, 심지어 귀신을 꾸짖어서 내쫓을 때 쓰는 단어가 바로 항변함이에요. 베드로가 지금 얼마나 피가 거꾸로 솟았는지 좀 이해가 되세요? 자기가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헌신한다고 모든 노력을 다해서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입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나사가 풀린 거예요. 갑자기 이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 그렇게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겠다고 구원자로 고백했는데 예수님이 죽으신다고요? 내 기대와 정반대로 틀어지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릅니다. 따로. 그리고 예수님을 혼내기 시작해요. 책망하기 시작해요. 책망하다, 꾸짖다. 여러분은 좀 이런 이런 좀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예수님, 아 예수님 이건 아니잖아요. 이건 아니잖아요. 제가 이렇게 했는데 신앙에서 도대체 아 이거는 좀 이, 이런 느낌이에요. 베드로는 어쩌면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마음을 담아서 진심으로 예수님이 구원자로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께 큰 실망이 있었을 수도 있고, 또 그 당시 자신뿐만이 아니라 유대 백성과 그 누구 모든 민족을 생각했었을 때 예수님이 죽으시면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간다면서 예수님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마치 지금 그냥 그런 생각을 해보시죠. 이게 하나의 뭐 대선 캠프인 거예요. 근데 갑자기 예수님이 갑자기 사퇴하시겠대요. 예수님, 예수 사퇴하신다고요? 여기서요? 막 예수님 혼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옆에 가서.
제가 여기서 음, 오늘 저희 말씀 제목이기도 한 책 한 권이 좀 떠올랐습니다. 어, 금관의 어, 예수라는 책인데요. 꽤 오래된 책입니다. 벌써 한 오십 년이 넘었어요. 어, 타는 목마름으로 숨죽여 이름을 쓴다. 네, 민주주의여 만세. 김지하 씨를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김지하 시인이 쓴 책 금관의 예수라는 희곡입니다. 연극인데 <clears throat> 이 연극을 보면은 되게 재밌어요. 사실 재밌지는 않아요. 그냥 제가 재밌다고 그냥 사실 재밌지는 않아요. 제 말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지금 보시면 재미없습니다. 제가 한번 구성해 볼게요. 여기에 예수님 동상이 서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예수님 동상 안 움직여. 어떤 내용이냐면 막 부자와 아니 여기 막 거지와 그리고 막 성매매하는 여성과 여러 가지 사회적 약자들이 막 돌아다녀요. 그럼 여기서는 종교 지도자와 그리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막 반대편에서 또 돌아다녀요. 예수님이 이 대비를 보면서 갑자기 동상이 눈물을 한 방울 흘려요. 동상이 갑자기 시멘트가 갈라지면서 예수님이 깨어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동상에서 있었던 자기의 금관을 벗어서 이 거지에게 줍니다. 거지가 기쁨에 가득 차서 이 금관을 들고 예수님이 살아계시다 외치면서 자신의 집으로 가요. 근데 경찰과 함께 다시 옵니다. 그리고 경찰, 종교 지도자, 이 권력자들이 와서 금관을 다시 예수님 머리에 씌우려고 노력해요. 예수님 머리에 금관을 씌우자 예수님은 다시 시멘트로 굳어버립니다. 동상이 돼요. 어, 왜 이 본문을 보면서 이 생각이 떠올랐냐면, 한편으로는 우리가 신앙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림이 있을 수 있, 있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에 대한 이상이 딱 있을 수 있잖아요. 거기에 들어맞지 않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올 때 우리는 굉장한 불편함을 느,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다양한 이미지는 좀 어떠신가요? 물론 제가 생각하는 예수님의 이미지는 따뜻한 눈으로 우리를 따뜻하게 바라보시며 마치 손이라도 한번 잡으면 왈칵 눈물이 날 것 같은 그런 예수님이세요. 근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예수님은 정말 나에게 편함만 주실까? 예수님이 만약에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계속 나와 함께 거하시면서 내가 놀고 싶지 않은 사람들과 계속 노는 모습을 보일 때 나는 예수님을 불편해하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바로 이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이 생각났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예수님은 왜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오셨을까요? 근데 예수님은 화평이시잖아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하셨는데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평화를 여시고 우리와 우리 이웃의 관계에 평화를 여시고 그리고 우리와 이 세상의 관계, 우리와 자연의 관계, 모든 관계에서 다리가 되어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시죠. 근데 왜 예수님은 검을 주러 오시는 걸까? 누군가에게는 검, 누군가에게는 평화, 이렇게 단정 지을 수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나에게 그 무엇보다 형언할 수 없는 화평과 평화를 주시지만 내일의 나에게는 불편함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불편함을 씹어 삼키는 길이 진정 신앙의 길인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두 번째 신앙의 도전인 것 같습니다. 무엇일까요? 예수님에게 금관만 씌우고 싶어하는, 예수님과 함께 최선을 다하려는 마음도 있죠. 물론 좋은 음식만 드리고 싶은 거죠. 근데 예수님이 자꾸 내 기대에 엇나갈 때 보이시는 그 불편함을 내가 용인하고 더불어 예수님과 함께 낮아질 수 있는 마음을 갖는 것. 네. 말씀을 이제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마지막 한 가지 포인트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그럼 뭐가 될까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뭐가 될까요? 예수님이 뒤에 가서 베드로한테 이런 말을 하세요. 사탄아 물러가라. 베드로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다해서 담아서 그 수많은 선택지들, 나의 구원자가 될 것처럼 보이는 것들 너머에서 예수님만이 나의 진실한 신실한 구원자이십니다라고 고백했어요. 근데 뒤에 가서는 예수님한테 사탄아 물러가라 이 소리 듣는 거예요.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 이런 경험을 좀 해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개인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좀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교회 다녀서 억울한 거예요. 내가 교회 다녀서 억울한 거예요. 가끔씩 우리 이제 뭐 네이버 유튜브 제가 정말 댓글 안 보는데 이게 댓글이 guilty pleasure예요. 이게 자꾸 이게 그 뭔가 죄책감 가지고 계속 읽게 돼. 계속 또 오늘 무슨 댓글 달렸을까. 그런 우리 항상 그 종교 기독교 콘텐츠, 저는 또 이제 기독교계에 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언제나 한번 이렇게 그런 좀 반응을 좀 살피는 편인데 그런 거 있잖아요. 제발 기독교인들이 그 예수님이 사, 그 말씀하신 한 가지만 좀 지키면 좋겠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근데 그 한 가지 지키는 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그 이, 그러니까 이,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면은 이 베드로의 고백이 조금 하찮아질 수도 있고 우리를 소극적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아, 그래? 그럼 이 정도까지 우리가 뭐가 있어야 고백을 할 수 있는 거구나. 그러면 이 정도까지 모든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어야만 내가 주는 그리스도시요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구나. 그러면 우리 뭐 하죠? 못 지킬 말을 안 하는 거예요. 혹시 그거 좀 공감하세요? 못 지킬 말을 안 하는 거? 그 나이를 조금씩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저는 아직 많이 먹지 못했지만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내가 지킬 말만 하는 거예요. 헛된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예수님과의 관계에서도 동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결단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뭔가 새롭게 꿈꾸기도 <laughs> 어려워지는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안 될 거니까, 어차피 잘 안 되니까. 그러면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도 베드로니까 그런 신앙 고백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마저도 실패하는데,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바로 그거를 알아, 한 포인트를 알아야 돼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비로소 그 다음 발걸음을 제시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그 수많은 콘텐츠의 댓글에 달려있는 기독교인이 제발 한 가지는 지켰으면 좋겠다. 그 사랑하면서 사는 거. 우리가 그걸 꿈꿀 수 있으려면 오히려 우리는 이 베드로의 어떤 이 신앙 고백을 다시금 돌아가서 이걸 마음 담아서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들려지는 예수님의 그 음성을 이제 듣는 거죠. 그 불편함을 느끼는 거. 자, 여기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마지막 신앙의 도전은 불편함을 가지고 거스르면서 사는 것입니다. 불편함을 품고 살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제일 어렵잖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이 불편함을 품고 사는 것이 예수님은 진정 살아나는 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를 그저 어떤 조류와 흐름에 부유하는, 표류하는 존재로 만드시, 만드시지 않았잖아요. 그럼 우리는 오히려 이 시대가, 그리고 우리의 세상이 편함과, 그리고 이 편함이라는 건 단순한 몸의 편함 이런 것이 아니겠죠. 내가 손에 묻히기 싫은 것을 절대로 안 묻히기 위해 노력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는 더 좋은 것을 먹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의도적으로 덜 좋은 것을 먹을 수도 있잖아요. 덜 좋은 것을 먹을 때 불편한 마음이 안 들 수도 있잖아요. 내가 저 친구와 저런 사람과 어울리지 않으려고 내가 더 높은 곳에 가고 싶기도 하잖아요. 이런 취급을 당하지 않으려고 더 우리의 뭔가를 세우고 싶기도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리고 예수님이 왜 자신의 고난을 예고하신 건가? 그렇다면 바로 그거 그거 예수님이 제자들이 이해 못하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세상의 해법이 유일하게 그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며 그것을 유일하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자기 자신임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모든 복음서에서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세 번씩 동일하게 하세요. 마지막 죽기 전까지. 그러면서 모든 복음서의 결론은 십자가로 향해 갑니다. 그것이 세상을 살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예수님과 함께 낮은 곳으로, 불편한 곳으로, 그리고 놀기 싫은 사람과, 그리고 때때로는 맡기 싫은 냄새와 때때로는 먹기 싫은 것과 이런 것들을 감내할 수 있는 신앙인이어야 합니다. 함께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이 시간 찬양할 때, 자, 우리도 그러면 이 본문 순서대로 가볼게요. 제일 먼저 필요한 건 예수님 저 그러니까 저 죽겠습니다, 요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누구시죠? 예수님, 예수님 너무 좋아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그 베드로의 고백이 먼저 있어야 돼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 그 다음에 예수님이 그러면 너 나랑 진짜 같이 갈래? 너 나 사랑해? 그러면 너 나랑 진짜 손잡고 갈래? 이 시간은 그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떠올리면서 우리의 삶을 뒤로 하면서 한번 예수님께 마음 다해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여러분 좀 어떠세요? 이 말씀을 듣고 이 고백을 하려니 좀 안 와닿지 않으세요? 내가 이런 예수님 사랑해도 될까? 이런 예수님인데, 이런 신앙인데 내가 감히 추구해도 될까? 베드로는 나중에 그 사실을 알게 되고 예수님 향한 진정한 사랑의 고백을 바칠 수 있게 되거든요. 뭐죠? 베드로가 예수님이 죽으시는 그 고난이 사실은 자기 자신이었음을 알게 됐을 때, 아, 그 죽으신다는 것이 사실은 사실은 나 때문이었구나. 내가 구제불능이어서 나 때문에 죽으신다고 했던 거였구나. 그걸 확실히 이해하고 나섰을 때 성령을 받고 예수님의 신실한 사도로 살아가게 되거든요. 그 십자가 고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거 바로 여러분 때문입니다. 예수.